샬롬!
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도 잘 지냈어요? 오늘이 벌써 3월의 마지막 주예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 달 동안 밥도 잘 먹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몸도 건강히 잘 지내고 있죠? 우리 드림팬 친구들은 모두 다 그렇게 잘 지낼 거라고 믿어요.
오늘은 3월 마지막 주를 맞이해서 유년부 전도사님과 초등부 전도사님이 같이 말씀을 준비하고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사님들과 같이 예배를 영상으로 같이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같이 찬양할 텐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들 같이 약속해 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찬양할 때 같이 열심히 따라 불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도사님 율동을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같이 율동을 따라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매주 전도사님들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얼마나 잘 드리고 있는지의 사진이거든요. 우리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크게 찬양하고 얼마나 율동을 잘 따라하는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 그 사진을 보고 곧 이 예배당에서 같이 모여서 예배할 때 우리 친구들한테 자그마한 선물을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렵지 않죠? 우리 친구들 같이 예배할 거예요. 우리 일어나서 크게 찬양하고 크게 율동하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같이 찬양을 통해서 예배의 문을 열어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뿅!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금 찬양의 가사의 고백처럼 우리 모두 다 예배자의 모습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 힘쓰는 우리 드림프렌즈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말씀.
예수님께서 빌립보 지방에 있는 가이사랴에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되다. 네 혈육이 이것을 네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것이다.
내가 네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돌 위에 내 교회를 지을 것이니 지옥의 문이 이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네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줄 것이다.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도 잠겨 있을 것이요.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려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히 일렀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사님하고 같이 말씀 잘 읽었나요? 우리 큰 목소리로 읽었죠? 같이 읽어서 너무 고마워요. 오늘 같이 읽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같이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은 특별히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전도사님들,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보고 싶지만 전도사님들 말고도 우리 친구들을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시간 같이 만나보고 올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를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전도사님.
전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laughs> 전도사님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저에게 예수님이요?
네.
저에게 예수님은 드라마 같은 분이에요.
왜요?
왜냐하면은 제게 기쁨을 주시고 또 다음 한 주를 기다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귀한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안녕. 자, 그럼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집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너무 보고 싶고 하루빨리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리게 되는 그날을 목사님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목사님에게 예수님은 등불 같은 존재예요. 등불은 길을 비추어주는 역할을 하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어떤 길로 걸어가야 할지 우리를 비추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목사님에게 예수님은 등불 같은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핸드폰이에요. 절대 놓칠 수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손소독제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병균과 같은 나쁜 것들이 다 사라져요.
목사님에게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있는 신광교회예요. 우리 코로나 끝나면 교회에서 만나요.
네, 우리 친구들, 목사님들도 그리고 전도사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게 너무나 느껴지죠. 우리 친구들도 보고 싶죠. 그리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오늘 영상 속에서 하나씩 들었는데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대답이었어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고 싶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들이 여러분에게 하는 질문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라는 마을로 함께 가게 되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부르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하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예레미야라고 하기도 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기도 했지요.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 질문을 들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베드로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나요? 원래 직업은 어부였는데 예수님께서 부르셔서 제자가 되고 평생을 예수님을 쫓아 사역했던 사람이었지요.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했던 사람이었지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베드로인데 그 일이 있기 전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최고세요. 예수님이 짱이세요. 라는 고백과도 같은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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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고백을 한 베드로를 향해서 칭찬해 주셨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복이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너를 통해 교회가 생겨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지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과 고백을 들으시고 매우 기뻐하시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 것 같은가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시겠다고 하시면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던 이 질문을 전도사님들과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물어보고 계세요. 친구들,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사순절이라는 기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 사순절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고 생각하고 알아가는 기간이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열심히 말씀도 읽기도 하고 미션지를 통해서 열심히 필사도 하고 있는 것 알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매주 한두 가지의 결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행동도 하고 있지요.
우리가 그런 모든 것 가운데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분이 오늘 우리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쉽죠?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만이 저희에게 있어서 최고십니다. 예수님이 짱이에요. 라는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다음 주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종려 주일이에요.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누리면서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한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고백, 예수님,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짱이에요. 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을 다시 살아갈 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예수님이 최고예요. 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전도사님과 우리 사랑하는 드림프렌즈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이 우리 친구들과 우리의 입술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그래서 한 주 동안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생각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씩씩하게 또 건강하게 잘 지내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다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뿅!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